야.
고구마 두부 먹고 싶어.
응, 오늘은 포도 먹고 이따가 또 딴 것도 먹어.
이거 먹고 싶어, 이거.
응, 그래, 그거 먹어보자.
엄마, 이게 뭐고 아시아야 왜?
음, 아시아 나라의 국가들.
뭐야? 유, 그거.
응, 호랑이.
음.
빼줘.
아이스크림에.
아이스크림에 아이스크림 먹어요?
<laughs> 아이스크림 왔어, 희우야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이야.
엄마가 줄게.
우와.
거꾸로 떨어지면 두 개 넣어야 되는데 천 원이래.
희우가 하고 싶어 했던 토끼네.
지아 이거,
어, 고모한테가 돈 받아와.
지아 이거.
고모가 마지막. 이번에 희우 누구 할래? 자, 핸들 잡고. Ready, go! 출발해! 달려, 달려! 희우 달려!
어, 이 다음 거 먼저 해야겠다. 어머야. 이 다음 거 먼저 해야겠다, 그치?
뭐?
그거 색칠이니까 한 장 더 넘겨봐.
아이고, 춥다. 안녕하세요. 뭘 사갈까? 이거 이렇게 계산해 주세요.
졸러.
사줄게. 여기 까는 게 있었어.
찜하는 게 뭐야?
음. 맛있어?
응.
<laughs> 많이 먹어.